여기가 내 검색해본 결과 여기 디노의 디노스 타이푸드, 디노 타이푸드인데 여기가 평이 구글 평이 여기가 제일 좋아. 다 왔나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앞에 파빌리온이 보이네요. 에, 쿠알라룸푸르 최고의 번화가죠. 아, 여기가 이제 야시장 근처야. 자, 여러분들 야시장 다 왔습니다. 어우, 야, 저 건물 어우, 멋있네. 야, 다들 금요일이라고. 어우, 사람 많네. 어? 자, 입구입니다. 아, 어디 자리 잡을까? 어디로 자리를 잡을까나? 요 레스토랑들 중에 맛집이 있었는데, 내 맛집 검색해 왔는데 맛집 이름이 뭐였지? 잠깐만 체크 한번 해보자. 이런데 막 사람들 막 많이 앉아있고 이런데 맛집 아니야. 사이우라는 데가 있었거든? 어, 오늘 경찰들 순찰 엄청 좋은데? 어, 오늘 뭐 안전하긴 하겠다. 자, 뭐 일단 뭐 길거리 분위기나 한번 타자. 그래, 이게 불금이지. 어? 여러분들 한국 코코포차 있는데? 오, 여기 한국집 있는데요? 코코포차? 이쪽에 여기 이렇게 썰렁한데 여기는 맛집, 맛집 아니야. 맛없어. 어, 버퍼. 어우야, 버퍼 심한데. 아, 여기 맛집인데. 유턴해? 아, 여기 오니까 버퍼가 딱 풀린다. 여기가 경계선이야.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딱 돼. 어떡하냐? 더 들어가면 버퍼 걸려요. 차라리 요 근처에서 밥을 간단하게 먹고 바 거리로 갈까? 그게 낫지 않겠어? 그냥 사람 많은데 앉아서 먹을까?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긴 해. 여기 태국 요리집이야. 타이푸드야, 타이푸드. 디노스 타이푸드가 여기가 되게 유명한 것 같은데 여기 가볼까? 타이푸드 갑시다. 오케이. 여기가 내 검색해본 결과 여기 디노의 디노스 타이푸드, 디노 타이푸드인데 여기가 평이 구글 평이 여기가 제일 좋아. 그리고 자리도 좋아. 뭐 지나가는 사람들 다 구경할 수 있고. 아, 우리 여기서 한번 시도를 해보자. 아, 여러분들 내가 좋아하는 거 black pepper 새우 있다. 야, black pepper 새우 한 개 가자. 그렇다면 볶음밥도 한 개 가줘야지. Uh, I want this. Uh, black pepper prawn. Black pepper 새우 좋아하니까 큰 걸로 한 개. And uh, okay, pineapple fried rice seafood. Omelette prawn. Uh, asparagus. Okay, that's it for now. 어? 오. 여러분들 아스파라거스. 새우 계란 오믈렛. 해산물 볶음밥. 양이 좀 많네. 오케이, thank you. Black pepper 새우. 한번 볼까요? 일단 밥부터 한 입. 음, 야, 볶음밥 잘, 잘 볶았다. 카레 향이 살짝 나는 완전 동남아식 볶음밥인데 맛있어요. 계란전은 계란전은 계란 맛이고, 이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아스파라거스 볶음. 저번에 내가 갔던 그 집보다 여기 훨씬 낫다. 야, 훨 낫다. 카레 향이 나는데 파인애플도 들어가 있거든? 나 조합 괜찮아. 그 다음에 대망의 black pepper 새우. 아, 근데 이거 껍질이 완전히 벗겨져서 나오는 게 아니네.
아, 새우 실하다. 새우 잘 볶았다. 아, 이거 인정. 새우가 크니까 야, 껍질은 개 억세요. 껍질은 못 먹는다. Black pepper 양념이 되게 잘 돼 있다. 나 black pepper 진짜 좋아하거든. 이 양념 진짜 밥도둑이야. 야, 새우 씨. 나 black pepper 이 양념이 대박이네. 응? 이 집 요리 잘해요. 저번에 우리가 갔던 그, 그 집보다는 여기 홀랐다. 여러분들 새우는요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지만 그 노량진 가면 그 제철 새우 철 때 노량진 가면 새우 소금구이 있잖아. 그냥 활새우 소금구이. 아, 그거 그냥 까먹잖아. 와, 그거 진짜 개맛있어요. 뭐 양념 안 해도 돼. 그냥 제철 새우 소금구이. 와, 평소에 먹는 소금, 평소에 먹는 새우랑 달라. 진짜 달라요. 볶음밥이 양이 많네요. 아, 이거 작은 거야 심지어. Small로 시켰는데 이렇게 많이 준 거야. 양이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가격은 얼마 나올까? 가격이 어느 정도 이게 받쳐줘야, 가격이 좀 싸야 이게 인심이 좋다 얘기할 수 있는데, 아, 가격은 안 쌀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야, 제대로 깠다. 와, Very good. 야, 계란 전에도 새우 이만한 거 들어가 있어. 음, 이 집 요리 잘해. 주위에 사람들 웬만하면 다 한 사람당 메뉴 한 개씩만 먹고 있거든. 야, 나 혼자 뭐 한 짓이야. 과연 얼마나 나왔을 것 같냐고요? 얼마나 나왔을까? Table seven. Thank you. 아, 잘 먹었다. 씨. 아, 어우, 야, 살 것 같다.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백삼 링깃 나왔습니다. 백삼 링깃. 한국 돈으로 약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 삼만 천 원. Very good. 새우 열다섯 마리 때려 먹고 메뉴 네 개에다가. 아, 좋은데? I like it, bro. 어? 아, 여기 란조, 아, 야, 란주 우육면 판다. 야, 여기다가 우육면 한 개 더 때리면 그건 오바겠지? 야, 여기 란주 우육면 파네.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이제 어디로 갈까? 한 잔 가? 아, 근데 맥주 마시면 나 또 배탈 날 것 같은데? 한 잔 가려면 와인이나 와인 간단하게 오케이. 우리 항상 가던 단골집을 갈까? 새로운 거 뚫자고? 아, 근데 다 둘러봤는데 저기가 제일 나아. 그리고 맞아, 어딜 가나 어차피 다 남탕이라 가지고 차라리 시설 좋은 남탕이나. 그나마 여기는 종업원이 여자야.
어? 아. Hello? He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How are you, bro?
How are you? You, you boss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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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ecurity.
어?
Security.
아, security, security. 아.
Okay, enjoy, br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이제 자주 오니까 다들 아니까 이제 인사해주고 그래. 어, 이런 단골 한 개 만들어 놓는 게 나아. 아, 여기 버퍼도 없어요, 여기는. 진짜 신기한 게 여기 버퍼도 없어. 다른 데는 막 앉아있다 보면 버퍼 걸리거든? 여기서 술을 한 다섯 시간 먹었는데 버퍼 한 번도 안 걸렸어.
Already
Yeah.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Good evening. Good evening, everyone. I'm looking for Oppa.
<laughs> 오빠 here.
Yeah, Oppa, you.
어, You single?
You single?
I'm single.
Yes, I'm single.
You single?
Yes, I'm single.
How old are you?
twenty-six.
twenty-six? 스물여섯 살에 싱글이라는데? You Malaysian?
No.
Where are you from?
Philippines!
아, 필리핀. 아하.
What do you want drinks?
Wine. Today I want to drink some wine.
Red wine, white wine, red wine.
Red wine. Yeah, yeah.
You want bottle?
Yeah, yeah, yeah.
Oh, this one. One bottle.
Malbec?
Yeah.
From, from where?
From Argentina. Yeah.
아르헨티나.
Red wine, okay?
아르헨티나 레드 와인 말벡 한 잔 할까? 육만 원. 술값 개비싸 씨발. 야, 이거 말벡 편의점에서 이, 삼만 원대인데. 아, 아 병, 병으로 육만 원.
Okay?
오케이.
One bottle.
One bottle. 아, 술값 졸라 비싸네 진짜. 아, 음식 먹고 기분 좋잖아. 술 마시러 올 때 아, 씨발 막, 야, 술값이 압구정이야. 이탈리아산 없냐고요? 더 비싸. 십만 원 넘어요. 야, 삼백, 사백 해. 아. How long you lived in Malaysia? Three years? So long.
Three years. Not so long.
Three years you you single?
Yeah. Yes.
Really?
Yes. I'm looking for Oppa.
Why you don't find a boyfriend?
No good boyfriend.
No good boyfriend? Oh, what, what kind of boy you want?
I want a boy with a good personality and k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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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uh, honest,
Huh? Kind, kind. Honest.
honest, honest.
어.
Okay? I will bring your drinks back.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요. 여기 돌아다니는 여성들 대부분 다 직업 여성이에요. 약간 옷 좀 이렇게 야시시하게 막 벗고 돌아다닌다? 다 직업 여성이에요. 아, 여기 서 있는 저 두 분은, 아, 여기 약간 얼굴 마담 같은 <laughs> 항상 저기만 서 있어. 서빙 안 해.
아르헨티나 말벡 이천이십일 년 거 십사 점 오 도. 맛은 좋겠다. 아, 와인 같이 한잔 할 여자 없나? 야, 진짜 여자애들 혼자 다니고 아니야 혹은 두 명 다니는 사람도 없어. Cheers. 그날 그 집 와인보다 맛있다. 그날 그 마셨던 그 쉬라즈 그건 그냥 싼 술이었거든. 야, 얘는 그래도 맛이 풍미가 좀 있다. 룩남성님, 남자 혼자 가면 작업녀랑 놀 수밖에 없겠네요. 아, 그건 아니지. 그건 네가 하기 나름이야. 내가 만약에 각 잡잖아. 아, 여기 있는 종업원 아무나 나 다 꼬실 수 있다. 아, 근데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그런 전투력이 안 나와. 뭐 굳이 그래야 되나 싶을 정도고 그냥 뭐 혼자도 나쁘지 않다 뭐 그런 느낌이야. 웃어? <laughs> 아, 진짜 내 마음만 먹잖아. 내가 원한 여자 다 꼬실 수 있어. 뒤에도요? 뒤에 요 친구? 아, 근데 저 친구는 내 스타일 아니야. 차라리 지금 지나가는 요 필리핀 애가 낫지 않아? 아, 저 필리핀 친구는 얼굴은 그냥 뭐 평범한 편인데, 아, 몸매가 서구적이야. 그리고 여기 좀 괜찮은 애는 저쪽에 키가 좀 큰 애 한 명 있거든? 쟤는 약간 좀 한국 사람 느낌도 좀 살짝 나면서, 아, 그냥 여기 서서 그냥 사람들 지나가면 인사하고 들어오라 하고 그게 직업이야. 아, 내가 여기서 제일 잘생겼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보다 인물이 없다. 내가 실물파지. 나 실물파야. 실물이 훨씬 잘생겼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 사람들이 놀란다니까. 그런 애도 있었어. 내가 아프리카 티비 중에 여자 비제이들 중에 좋아하는 애가 한 명 있어가지고 쪽지를 보냈어. 쪽지를 보내가지고 만나자 했지. 근데 뭐 번호도 따고 해서 이제 카톡으로 연락하는데, 아, 별로 만나기를 꺼려 하는 거야. 막 그렇게 만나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 나는 그냥, 나는 원래 여자 꼬실 때 어정쩡하게 다가가냐, 다가가지 않아요. 난 그냥 나 지금 너 꼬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나 마음에 들면 나와. 나 약간 이런 뉘앙스로 난 직진이야. 아, 근데 걔는 뭔가 좀 약간 내가 마음에 안 들었나 뭐나 모르겠는데 그냥 나오기를 좀 꺼려 하더라고. 근데 내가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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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은 만났어. 만난 후부터 애가 나랑 카톡 할 때랑은 그게 달라. 완전 달라. 그리고 그 후로는 뭐 맛보면 다르냐고? 못 헤어져 나오지. 각인 되는 거지. 누구냐고요? 그걸 말해요? <laughs> 그걸 어떻게 말해줘? 알만한 비제이냐고요? 말하면 다 알죠. 그럼요. 오래됐어. 그럼 왜 헤어졌냐고요? 안 맞아서 헤어졌지 뭐. 야, 근데 여기 남자 혼자서 여행하는 사람들이 꽤 많네. 나만 이러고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만약에 여행을 가서 뭔가 여성과의 로맨스를 꿈꾼다, 말레이시아는 여행 오면 안 돼요. 아, 말레이시아에서는 여자 절대 못 만나요. 발리가 진짜 핫하던데. 여러분들, 제가 다녀본 나라들 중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성분과의 로맨스를 생각하고 여행지를 간다, 여러분 저는요 제일 추천드리는 곳은 어딜 것 같아?
그렇지. 여러분들 대만이야. 여러분들 대만이 와우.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상상 이상이에요. 방송에 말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 대만 중국어 못해도 된다. 한국어도 요즘 잘 통하고 영어 조금만 할 줄 알면 다 된다. 여러분들 대만은요, 여러분들이 용기만 있잖아요. 진짜 그냥 용기만 있으면 돼. 말 걸 용기. 모든 게 이루어져요. 남친 대만 간다면 때려잡아야겠다. 아, 아 그렇다고 대만이 막 지저분하고 그런 나라는 아니야. 그냥 남자가 하기 나름이다 이거지. 아니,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본인이 있으면 대만 여행 가도 그런 짓을 안 하겠지. 그리고 정말 좀 이렇게 남자다운 남자를 만나려면요, 서른 중반 이상의 남자로 보세요. 어린 남자들은 그 남자라기보다는 그냥 남자애들이지. 혈기왕성하고, 에? 대가리보다는 좆대가리로 생각을 하고, 그게 어린 남자들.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진짜 남자다운 남자 그러면 삼십 중반은 넘어야 돼. 여자들이 그걸 잘 몰라. 그리고 막 어릴 때 잘생기고 어린 남자 만나잖아. 막 어디 가서 뭐 헛짓거리 할까봐 불안하잖아. 구속하면 구속할수록 남자는 더 밖으로 돌아. 진짜 뭐 남자들도 여자를 모른다고 하지만 여자들도 진짜 남자 몰라.